다 먹었어? 다 먹었네. 부럽지?
귀엽네요.
이거 받은 거거든요? 부럽죠? 음. 진짜인가요?
진짜, 진짜.
음. 어머, 처음이라니 감동스럽네요. 너무 마음 아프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어떡해요.
아, 진짜 귀엽다.
원래 목숨도 단칼에 끊는 거라고 목부터 먹는 게 낫겠죠?
맞아. 똑같.
음!
괜찮아요? 나 근데 그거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맛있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정말? 진짜?
진짜 맛있어.
내 솔직히 내 눈에만 보여? 솔직히 있는데? 약간 희미하게 있는데? 아, 치키치 호구야. 비 냄새 나는데? 어, 근데 너무 좋아, 비 냄새.
아, 내가 진짜 이래서 여름을 사랑하거든.
아, 비 냄새 너무 좋아. 비빔당면.
우와, 여기다.
오, 여기다, 여기다.
가볼까?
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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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Name is Fox.
My name is Red. Red 말고 마우스로.
Mouse?
마우스.
오케이.
아.
여기 사람들은 저를 사장이라고 불러요.
아니.
저는 어떤 회사가 차려졌어요. 네.
오.
응, 이제 반 샀어. 통닭도 하나 살까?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우와. 나 계란 저렇게까지 튀기는 거 처음 봐.
<laughs>
홀씨한 호떡인가 여섯 개 주세요. 네. 이거 엄마 얼마지?
네.
오. 조심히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맛이 어떻죠?
진짜 계란에 호떡 맛인데.
응. 자세 아웃, 자세 중, 자세 아웃, 어?
야게 야게.
자세 중.
아니 아니야. 아니 왜 굴리면서 왜 이렇게 튀냐고. <laughs> 그거 블루투스 되는 거 알아? 내 핸드폰이 연결해서 세워놓고 핸드폰 바로 블루투스 화면 떠.
응? 지금 쓰레기 버리려고 연습 중. 비행 연습 좀 해볼까요?
죄송한데 이것 좀 버려주실 수.
어? 저 죄송해요. 저희 쓰레기 안 되거든요.
네. 바리바리. 바리바리.
부럽지?
그렇지. 이 층 맞나요?
이 층 엘리베이터 안 된대요.
어이씨.
걸어가자 그러면.
문이 닫힙니다. 삼 층. 두 손 바리바리 들고. 비가 좀 오는데 괜찮아요. 날씨 요정이 있거든요.
초점 찾아. 음. 좀 자를까? 가위 있나?
내가 자를 수 있어. 해봐.
먹어볼게요.
<laughs> 네.
음, 잡채.
<laughs> 어떤 게 뭐 표시된다 했었는데? 기억나요?
아니요? 음, 음,
음. 음. 오빠가 좋아하는 맛이다.
나쁘지 않아.
음.
음, 미안해, 그저 그렇지.
음. 햄맛이 순간 강하게 들어왔어. <laughs>
음, 이게 치킨이 아니고 갈비 튀김.
이걸 왜 던져 먹지?
우리 할머니 컬렉션부터 끝냅시다. 음,
음.
음, 음,
나쁘지 않네. 음. 엄청 쫀득쫀득 개떡이.
음.
음. 음. 음. <laughs> 계속 있네.
근데 정이 안 가요.
들어봐, 들어봐.
여러분, 묘기입니다. 가위가 필요 없어요. 협찬 감사드립니다. 빅토리아, 아, 이러면 안 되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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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하고. 협찬. 응.
이게 진짜 대박이야. 이거는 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어, 이거 너무 맛있어. 응. 광고 자리 비어있음. 탄산수. 한 달에 탄산수에만 육만 원 써요.
밖에 안 쓴다 뭐 할걸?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
아.
이 소스가 대박이야.
아, 그래?
진짜 이거 찍어 먹어.
응.
먹고 찍어 먹어.
음. 응. 어렸을 적에 근처에 분식집 가가지고 떡꼬치 먹을 때 그 떡꼬치 소스 있잖아.
응. 치킨보다 쫀득하게 먹는.
음. 근데 튀김옷이 많이 안 느껴서 너무 좋아.
음. 게 선정.
그 이간에를 갔었어야 돼.
음. 마지막 모습입니다. 안 먹어?
그냥 막 문 닫길래 바로 갔지.
응, 응.
<laughs> 응, 여기밖에 없어.
부산 오면 이거 먹어야 된다.
진짜 꼭 먹으세요.
이거 진짜 먹어야 된다.
<laughs>
일 등.
넘사벽.
근데 솔직히 이 등이 호떡.
아, 진짜?
응, 이 등이 호떡. 그 다음에, 아, 난 솔직히 삼 등 이거.
음.
그렇게 큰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네.
음.
그리고 막 내가 생각한 것만큼 기름지지도 않아.
음. 오. 어, 야물딱지게 먹고 있었는데 안 예뻐요.
이쁨 포기하세요.
고마워, 오빠.
전혀 안
아니야! <laughs> 진짜 고마운 거거든?
고마워.
<laughs>
이공삼구 부산 세계박람회를 응원합니다.
저승사자예요?
왜요?
저승사자 같아요.
Please exit here for 해운대 Beach.
아, 짜증나, 진짜.
왜?
으, 추워, 추워.
자, 패딩 입고 오라 했죠?
네, 감사합니다. 진짜.
글쎄, 코트나 챙겨왔대요. 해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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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운대. 천천히 걸어요.
왜요? 뛸 건데요?
이러면 안. 어, my god. 어, 팬데믹. 이 정도면 신발 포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만 가요. 그만 가라. <laughs> 움직여.
그러네요. 자, 이제 그 구도로 찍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잘 봐. 상당히 만족스러우신가 봐요?
너도 찍을래? <laughs> 왜 한 번 나오지? 나왔다.
너무 좋고요. 지금 그 구도가 잘 나온다고 생각해가지고 고개를 대가리 이렇게
아니, 해보는 거야?
힘들어요.
삥 박았어요.
흉년스럽게 말하자.
잘 나오네요.
음, 그래요? 오늘 광이 좋아요? 광이 잘 나오는 게 아니죠.
어, 귀여워.
께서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보신다면 그렇습니다. 얘랑 왔어요. 그냥이요? 아니요. 이러고 왔어요. 보니까 민망하네.
시작부터 진짜.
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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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날씨가 너무 좋거든요.
라고 시그램 하나 얹어주면 광고거든요. 시그램 아니고 탄산수 맛있으면 연락 받아요.
저게 아파트야?
응. 이야.
아,
이게 아래도 있는 거 알아?
음, 지금 보고 있어.
어.
친구의 친구지만. 우유도 저기 있나 보네.
아, 저쪽. 어, 그러네. 저 동그라미.
저거네, 저거.
그러네. 어, 되겠지. 가는 거 아니지? <laughs> 잠깐 무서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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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밖에 하고 있었어.
무서워. 오케이.
저희 지금 자리가 없어가지고 앞에 대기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네.
아.
한 이 주 정도 꺼내서 드시면 돼요.
어, 진짜 두 개네.
두 개?
뭔가 하나 사면 후회할 것 같아.
너무 어둡게 나와.
어, 내가 춥겠다.
<laughs> 나?
음.
신났어요?
네.
밥 먹을 생각에 신났어요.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조금 더 햇빛이 잘 보였으면. 오! 모모 안녕? 모모 안녕? 어, 귀여워. 오, 뭐래. 아! 날씨 요정이 제 역할을 못하네요.
지금 날씨 요정이 맛집이 다 닫아서 핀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요. 아휴.
카메라 독차지 하세요?
네, 맞아요.
엄지손가락.
이거 언제?
정말 좋아요.
설마 있네요.
쏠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근데 그거 아닌데 쏠 수 있어!
이거 아니야?
어, 아니야. 나 그거 안. 두 개?
이렇게 원하는 거지?
어.
이렇게.
어, 좋아.
이건 제일 좋아야지.
오, 이거 이거 일단 하나 하고. 아, 많이 다 팔려서 그런가? 맘모스 두 개 주세요.
하나 하나 할까? 맘모스 두 개 드릴까요?
네.
네.
아.
어떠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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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버스 근데 별로 안 좋아하지 않나?
감사합니다. 넣어둬. 넣어둬, 넣어둬. 작게나마 성의.
잘 나온다, 진짜.
방금
야, 눈 왜 그래?
눈 어떻게 뒤집어?
뭐야, 눈 왜 그래?
캡처, 캡처. 진짜 어제 제가 해볼게.
대박. 어, 이거 진짜. 핑구에 환장하신.
아,
고민.
이게 아, 그러면 이런 만 원이다. 됐다.